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빈입니다. 오늘은 재택근무하는 날이어가지고 제가 아직 이사와서 제대로 동네를 돌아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동네도 둘러볼 겸 안 가본 카페도 한번 새로 찾아보고 그런 하루를 보내볼까 합니다. Let's go! 런던은 이제 완전 낙엽이 다 지고 있네요. 이렇게 금방 계절이 변한다니까요. 집 앞에 서커스단이 있네요. 너무 신기하다. 밤에 운영을 하는 거겠죠? 너무 신기한데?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조금 도심 같은 곳으로 나왔어요. 동네에서. 날씨가 괜찮네요. 원래 비 온다고 했는데 비가 안 와서 돌아보기 좋은 날이 되었어요. 조금 걸어 나오면 좀 체인 같은 카페도 있네요. 스타벅스 들어왔어요. 일을 좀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도 할 건 해야죠. Let's go. 여기에 일본인들이 좀 많이 모여 있다고 하더니 진짠가 봐요. 일본인 식당? 일본 메뉴를 파는 식당이 많네요. 여기 와서 그런 거 먹어도 되겠다. 회나 스시 뭐 이런 벤또류 같은 거. 드디어 발견했어요. 한인 식료품점. 오, 들어가 볼게요. 뭔가 먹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헐, 만두다. 헐, 만두랑 교자. <gasps> 김치볶음밥도 있고 찐빵. 하지만 저는 팥을 좋아하지 않아요. 이 고기 고기볶음이다. 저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떻게 너무 사고 싶다. 세상에. 오늘은 꼭 참기름을 사갈 거예요. 대박. 맛술. 맛술도 음식에 은근 많이 들어가는 거 아세요? 맛술도 사야 됩니다. 조미김은 은근 인기 많아서 많이 팔던데 김밥김을 은근 찾기가 어려워요. 헉, 여기는 아주 레아템이 많군요. 헐, 레아템의 정수. 삼계탕 숙재료. 대박이다. 진리의 라면 코스. 근데 여기 오히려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불닭볶음면은 자주 보이거든요. 그래서 불닭볶음면은 괜찮은데 그런 류 있죠. 오히려 안 파는 것만 생각나요. 안 파는 거. 약간 비빔냉면이라든가 좀 그런 것들. 근데 여긴 약간 좀 색다른 것도 많은데? 북경 짬뽕.
신기한 거 있다. 진라면 베지. 뭐지? 신기하다. 멸치 칼국수랑 비빔냉면 진짜 먹고 싶었던 건데 1인분인데 너무 비싸요. 5,000원 돈이라고. 그치만 살게요. 먹고 싶었으니까. 아, 여기 두부도 팔고 반찬류도 파네요. 오, 근데 나름 괜찮은데? 파김치를 파는 게 진짜 대박이다. 파김치. 헐. 김치 소스라는 걸 팔아요. 약간 그런 김치 맛 낼 때 쓰는 건가? 국물, 김치 국물 대신인가? 생배추도 팔아요. 배추 한 포기에 5,000원. 제가 후렌치파이 좋아해서 이거 뭐지? 하고 사려고 보니까 젤리였어요. <laughs> 이상한 걸 팔고 난리야. <laughs> 저는 요렇게 사볼게요. 칼국수, 비빔냉면, 간장, 식초, 참기름. 계산해볼게요. 이런 미친! 저의 최애 쌈무가 있어요. 쌈무. 저 삼겹살 먹을 때 무조건 쌈무 먹는 사람이거든요. 어떡해. 설렌다. 사가야겠어. 계산 전에 쌈장을 찾았는데 하나 가져갈까요? 한번 삼겹살 데이를 혼자 해야겠어요. 쌈장에 쌈무에 돼지고기. 갑자기 쌈장으로부터 시작한 추가 구매품들. 쌈무와 파김치. 드디어 그냥 삽니다. 삼겹살 500g에 8,000원. 삼겹살이 제일 싼 것 같아요. 겟! 자, 고기 구울 준비 완료. 예, Good. 오늘의 기본찬이에요. 한국에서 너무 별거 아니지만 여기서는 이렇게 직접 담근 파김치 잘 없단 말이에요. 파김치랑 그리고 쌈장 그리고 참기름장. 참기름장 진짜 귀하거든요. 후추 조금 뿌렸어요. 그리고 생마늘. <laughs> 오늘은 <laughs> 생마늘 먹는 사람만 서로 대화할 수 있어요. 뭐라고 하죠? 한 통 다 깠습니다. 꽤 많죠? 너무너무 설렌다. 여기다가 이제 고기 넣고 기회 되면은 비빔냉면 해가지고 같이 먹을 겁니다. 진짜 맛있겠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 <laughs> 색깔이 미쳤군. 으아! 고기에다가 비빔냉면. 짜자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어요. 아, 미쳤다. 색깔이.
이거야. 와, 진심.
이 조합.
아는 사람만 안다는. 아, 진짜 미쳤다. 뭔데? 짠.
<clears throat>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확실히 참기름이 진짜 한국의 맛. 찍어 먹어봤어요?
그 알디나 세인즈버리에도 참기름 있는데 그 참기름이랑 한국 참기름이랑 확실히 맛이 달라요.
아, 그냥 뭔가 sesame oil 이렇게 파는 거예요?
응.
아,
그걸로 요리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한국 거 동원?
오뚜기요.
오뚜기? <laughs> 오늘 사왔는데 기억 못해?
너무 맛있어요.
아, 행복해.
행복하다.
행복하다. 아, 너무 좋다.
오늘 점심은 뭐 먹을까요?
점심 레디 밀이요.
후식.
됐어. 괜찮은데요? 떨어뜨린 거 맞아요?
응.
그런 거 치고는 괜찮은데? 행복해요. 역시 또 이거는 또 이 맛을 아는 사람이랑 먹어야 돼. 조합이 좋았다. 짠!
짠.
짠!
식물.
아, 저 식물도 주연이랑 이틀 전인가? 나가가지고 사왔어요. 어글리덕이라고 런던 브릿지 있는 쪽에 무슨
어글떡.
식물 좀 집에서 키우기 쉬운 걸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아, 한 팟에 얼마 정도예요? 한 15?
제일 8.
8.
얼마 안 해요. 먹고 만약에 부족하면 라면을 끓여도 되고 종류별 다 있어요. 오징어 짬뽕, 진짜장
와,
다 있어.
먹어야 돼.
<laughs> 먹고 싶은 거 다 먹자.
근데 맛이 특이하다.
이거요? 이거? 응. 뭔가 자극적이다 말았어.
응. 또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어요?
<laughs> 최고.